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우리 좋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또 우리 생애에 최고의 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과 믿음 주셔서 예수님을 의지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보혜사 성령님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고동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지혜, 거룩함, 능력, 권세, 성령의 기름 부으심, 아버지의 마음, 불타는 구령의 열정, 성령의 충만함, 강건함, 돕는 자, 믿음, 소망, 사랑, 은총의 표징을 주셔서 허락하신 삶의 자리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실 것을 감사 기도합니다. 내게 구하라. 내가 열방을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겠다 말씀했사오니 좋으신 주님 도와주셔서 아버지께서 친히 인자와 성실하심으로 이끌어 주실 것을 감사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저는 시편 이 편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가지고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은혜입니다. 예수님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겠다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에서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에게로 들어가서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살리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내 모습 그대로 예수님께 우리가 나오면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너희는 마음을 다하여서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우리가 일상 가운데서 내 생활 가운데서 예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의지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모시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너무 감사한 것은 보혜사 성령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말씀에서 내가 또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겠다 했습니다. 보혜사 성령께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순간순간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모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겠다 하셨으니까 오늘도 내 일상 가운데서 순간순간마다 예수님을 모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겠다 했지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겠다 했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주님께서 시편 이 편 팔 절 말씀에 내게 구하라, 내가 열방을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와 같이 큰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내게 구하라. 내가 열방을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겠다. 기대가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무엇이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해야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말씀에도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랬습니다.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리하면 그대로 된다 그랬지요. 시편 팔십일 편 십 절 말씀에 나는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라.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했습니다. 우리는 입을 넓게 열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다 아버지 하나님께 구해야겠습니다. 에베소 삼 장 이십 절 말씀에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넘치도록 능히 하시겠다 했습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넘치도록 다 하시겠다 했어요. 이렇게 성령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우리가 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전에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했습니다. 얼마나 우리에게 예수님의 이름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누가복음 십일 장 십일 절 십삼 절 말씀에 자식이 떡을 달라 하면 돌멩이를 주겠으며 자식이 고기를 달라 하면 뱀을 주겠느냐? 악한 부모라도 자식에게 좋은 걸 주겠거든 천부께서 기도하는 사람에게 가장 좋은 걸 주지 않겠느냐? 우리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좋으신 아버지께, 전능하신 아버지께, 사랑의 아버지께, 또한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신 좋으신 아버지 앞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구해야겠습니다. 저는 언약 가운데 이런 위대한 큰 약속의 말씀이 있을까? 내게 구하라. 내가 열방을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겠다 하시는 이 영광의 약속.
우리는 구할 것이 정말 많습니다. 우리 가정, 직장, 사업, 자녀, 건강, 우리의 관계, 또한 나라와 민족, 교회, 우리와 참으로 내 인생 가운데 연관되어 있는 모든 영역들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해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참으로 구원의 팔을 펴시는 주의 구원을 덧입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말씀에는 너희 중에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했습니다. 또한 주님께서 이사야서 오십 장 사 절 말씀에 우리 예수님께서 학자의 혀, 또 학자의 귀를 달라 구하라 했습니다. 주께서 학자의 혀를 주셔서 곤핍한 자를 어떻게 위로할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학자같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우리가 그런 기도를 주 앞에 드려야 됩니다. 또한 시편 구십 편 십사 절에는 아침마다 주의 인자로 나를 만족케 하사 내 평생에 기쁘고 즐겁게 하옵소서, 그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우리는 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하시는 그 좋으신 주님께 우리가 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이 편 구 절 말씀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철장 권세를 주셨다 했습니다. 내게 철장 권세로 주께서 세상 권세를 파하겠다 했습니다. 진흙같이 쇠몽둥이입니다. 철장은 쇠몽둥이로 진흙, 이 세상 권세를 파할 수 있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철장 권세를 주셨는데 이 철장 권세를 우리가 활용해야겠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가 없다 그랬지요. 마가복음 삼 장 이십칠 절 말씀에 먼저 강한 자를 결박지 않고는 세간을 늑탈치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세간을 늑탈하라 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악한 귀신의 세력들을 꺾어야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 절 말씀에 어린 양의 피와 우리의 증거하는 말로 마귀를 이겼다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의 권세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으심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했습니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께서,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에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다. 예수님의 피 흘려주셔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신 리뎀션, 우리의 피, 예수님이 피 흘리셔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린 양의 피, 예수님의 보혈, 출애굽기 십이 장 말씀에서 여러분 유월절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린 양의 피와 어린 양의 피를 문 인방과 문 설주에 발랐을 때에 Passover, 여호와의 사자가 지나갔습니다. 유월절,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지나갔습니다. 어린 양의 피와 어린 양의 피를 바르지 않은 애굽인들은 짐승의 첫 새끼 바로의 장자부터 참으로 종의 장자까지 하나님께서 다 치셨습니다. 심판이 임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를 많이 찬송하기를 바랍니다. 피를, 주의 보혈을 묵상하기 바랍니다. 주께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 그랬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내가 온 것은 섬기려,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고 섬기려고 왔고 많은 사람들에게 나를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오셨다 했습니다. 대속물이 되시기 위해서 오셨다 했습니다. 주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려고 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세상 권세를 깨뜨릴 수 있을까요? 십자가에 흘리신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해서 우리 마귀 권세를 깨뜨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린 양의 보혈로서 우리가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같은 죄인들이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를 힘있게 의지해야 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주님께서 십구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초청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피의 공로를 의지해서 담대하게 보좌 앞에 나가야겠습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서 마귀 권세를, 세상의 권세를, 흑암의 세력을 파쇄하는 능력과 권세와 지혜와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줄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우리의 말로 참소자 마귀를 이긴다 했으니까 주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 입술의 말이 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야고보서 삼 장 이 절 말씀에 말에 실수가 없는 자가 곧 온전한 자다 했습니다. 주님께서 잠언 십이 장 십사 절 말씀에 입술의 열매로 복록에 족하다 했습니다. 우리 입술이, 그 언어가 우리 인생의 복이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제가 참 좋아하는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는 복이 될지라 그 말이죠. You shall be a blessing입니다. You shall be a blessing. 너는 장차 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늘 표현하는 록펠러 가정의 가문의 그 슬로건이 있다 그랬지요. 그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Blessing is a mission입니다.
축복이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그런 고백을 담대하게 할 수 있습니다. 감히 어떻게? 나는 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록펠러 가문이 어떻게? 축복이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사람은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 가운데 보혜사 성령을 보내시고 어린 양의 보혈의 피로 또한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말씀을 주시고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고 또한 우리가 주 안에서 예배함으로 말미암아서 성도의 삶은 하나님의 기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곧, 아, 잘못됐습니다. 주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예비하신 모든 것은 우리 눈으로 보지도 못하고 귀로도 듣지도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헤아려 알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이 얼마나 영광의 말씀입니까? 성도는 인생의 결론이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했습니다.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권세를 파쇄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어린 양의 피와 우리의 증거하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승리하는 축복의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 같은 죄인들을 초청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예수님 믿게 하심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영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불어서 주님, 우리에게 축복하셔서 주님께서 인자와 성실하심으로 함께 하셔서 내게 구하라, 내가 열방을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겠다 하였사오니 은총과 간구하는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쉬지 않고 믿음으로 인내함으로 감사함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질병, 저주, 악한 것, 귀신의 세력, 병마, 더러운 것, 불신앙과 불순종의 세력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결박받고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천군천사 파송하사 주께서 우리 삶의 불담이 되어주시며 예수님께서 목자가 되셔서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의의 길로 우리 성도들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하여 주실 것을 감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겠다 하였사오니 주여 그리하여 주실 것을 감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철저한 권세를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세빛 하나님 아버지 쇠몽둥이로서 진흙을 파쇄함과 같다 말씀하였사오니 어린 양의 피와 우리의 증거하는 말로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역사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하나님 우리 가운데 목자가 되셔서 하나님 주께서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당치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넉넉히 감당케 하신다 했사오니 주여 그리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